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해요. 싸움의 방식을 알려줘요. 군대가 전투에 임했을 때 여러분 무기를 갈고 닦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뚱땅지 같은 일을 시킵니다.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의 top 리더였지만 이 전쟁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고 자기는 대리 수행자라는 인식이 있었어요. 자기 포지션의 위치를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겸손한 자였죠. 하나님이 어떤 명령을 하던 순종할 마음밭이 있었어요. 전투를 앞두고 제사장들로 언약궤 지고 나오라 그래요. 그리고 일곱 제사장이 일곱 양각 나팔을 붙잡고 가라 그래요. 불면서. 언약궤는 뭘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전쟁 때 가지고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임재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배할 때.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잖아요. 그리고 일곱 양각 나팔 용도를 보니까요, 사람을 불러 모을 때, 왕이 등장하거나 어떤 권위 있는 사람이 등장할 때 이 양각 나팔을 불렀습니다. 뭘 뜻합니까? 시대가 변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각 나팔을 불 때 백성들이 그 신호를 듣고 성을 무너뜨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함께 고함치라고 명령해요. 그때 어떻게 되죠? 눈앞에 성이 무너집니다.